자, 오늘은 지인분들과 약초 산행을 왔습니다. 멋있죠? 지금 약초 산행을 지금 하기 위해서 지금 저 산을 오르고 있는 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굉장히 춥고 아주 완전히 한겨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마저 듭니다. 스산한 기분도 들고 오늘은 어떠한 약초를 캐게 될지, 아니면은 뭐 운 좋으면 또 산삼도 하나 어떻게 발견을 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이쪽에 와가지고 이쪽에는 지인들 산인데요. 이쪽에서 저희들이 산삼을 꽤 여러 번 이렇게 했어요. 이쪽에 와서. 근데 지금 이제 산삼 뿌리가 좀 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보이면은 운 좋게도 캘 수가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우선 또 뭐 약초 산행을 오기는 왔으니까 좋은 거 있으면 그때 이제 영상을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그 나무 치고
숲이 멋있죠? 우리 이제 이게 분양해준 우리 안동이가 우리 또 산에 쫓아왔어요. 숲은 언제나 봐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숨도 쉬었고, 산골에는 완전히 겨울이 온 것 같은 그러한 기분마저 듭니다. 지금 이제 겨울이라서 그런지 물은 다 마르고 듬성듬성 조금씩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데만 있을 뿐이지, 지금은 물이 흐르지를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이런 맛에 자꾸 산을 찾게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춥기도 하고 그러지만 이런 것들이 또 산골 사는 또 재미가 있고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요. 숲이. 이놈은 목이 마른 모양이네. <laughs> 물 먹는 거 좀 보세요. <laughs> 귀여워요. 예. 잔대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잔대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완전히 오리지널 산잔대입니다. 아, 좋네요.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데가 나무 뿌리들이 많아서 캐기가 쉽지가 않아요. 좋네요. 어우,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잔대. 아, 완전히 돌틈 사이에 커서 돌틈 사이에 커서 캐기는 쉽지가 않네요. 아, 좋네요, 잔대. 예. 아, 끝까지는 캐지를 못하고, 이렇게 중간에서 뿌리까지는 캐지를 못했습니다. 아, 좋네요. 아, 좋아요. 아, 잔대 한 뿌리 캤습니다. 혹시 뭐 좋은 게 또, 혹시, 산삼 같은 거라도 하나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잔대 한 뿌리 캐고 산 지금 정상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길인데, 이렇게 좋아요. 너무 멋있어요. 아, 지금 벼랑 끝에 지금 제가 서 있는데, 바람은 너무 차갑고, 이제 손도 시렵고, 몸속에서는 땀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지금 얼굴이라든지 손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시려요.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산도 이렇게 악산이고, 오늘 이 고생이 헛되지 않게, 산삼이나 한 뿌리 캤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그 전에 산삼을 캤던 자리 쪽으로 지금 서서히 가고 있는 중인데, 모르겠습니다. 그쪽에 산삼이 있을지 없을지는. 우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는 데까지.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엄청나게 험막합니다. 지금 멋있는 바위가 있어서 사진에 좀 담고 싶어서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산 정상까지 올라가려 그러면 앞으로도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은 아주 바람도 좀 심하게 불고 입까지 얼어붙는 그런 정도의 추위입니다. 지금 현재 핸드폰을 들고 있는 이 시간에도 손이 그냥 얼었어요. 그런 정도로 지금 산속이 춥습니다. 입까지도 얼어버리고 말도 잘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춥네요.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올라오니 너무나도 좋아요. 공기 자체가 너무 신선하고 너무 좋습니다. 고생스럽긴 해도 오늘 아주 참 잘 온 것 같아요. 좋은 구경합니다. 힘든 것만큼 좋은 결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게 지금 아직까지는 없어요. <laughs> 아쉽게도. 예. 자, 이 높은 산 중에 지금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너무나 멋있어요. 근데 지금 올라왔는데 소나무 상황을 또 하나 발견을 했어요. 요거 아주 귀한 것입니다. 이게 이제 암 환자들이 먹게 되면 굉장히 좋은 그런 버섯이 되겠습니다. 이 소나무가 이게 죽었네요. 이게 이렇게 좀 떨어졌어요. 좋은 거를 아주 하나 또 얻어서 갑니다. 오늘 소나무 상황을 두 개를 얻었어요. 자, 이거 하고 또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가져가서 이제 손질을 바로 하지를 않으면 요거 나중에 손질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아주 완전히 고무 같아요. 칼로다가도 잘라지지도 않고 아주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거는 가져가서 바로 손질을 해서 이것은 썰어 가지고 말려야 됩니다. 예, 이 항암 효과가 아주 좋다라고 하는 소나무 상황입니다. 좋죠. 좋습니다. 이제 그 전에 산삼을 캤던 자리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뭐 좋은 결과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니 하면 오래 묵었다.
자, 이제, 또 산행 중에, 은사시 상황버섯을 또 발견을 했습니다. 밑에, 아유, 큼직하고 좋은데요.
응. 황금이잖아.
이거 완전히 황금색입니다. 이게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 요거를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그 안에 있잖아. 완전히 이 밖에 보다 색깔 있잖아. 그건 거지.
아유, 이게 완전히,
야, 양쪽으로 해가지고 흔들어가지고.
따기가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그래. 이게, 봐라.
예.
이거 막, 완전히 이상 오래 됐더만.
예, 예. 아주 좋네요.
상태가 안 돼. 야, 이 새끼야, 니가 뭐라 그래. 다 따가지고 와라.
제가.
칼 있으면 칼로 덮은데.
이게,
그것도 뭔데? 이거 다, 예. 야, 좋아요. 오늘 치지 맞았다, 야.
오늘 이게, 귀한 버섯을 또, 산에 와가지고, 귀한 버섯을 이렇게 땁니다.
요거 따고, 요거 따고.
이게 또 가서 이제 다 손질을 해서,
또 나무가 있어서 괜찮아. 다 집에 가지고 따듬으면 돼.
싹 다 따듬어 가지고, 싹 따듬어 놓게 되면 또 좋은 약재가 되기도 하고, 겨울에 또 이런 것을, 차로다가 마시기도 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이게 이제, 면역력에도 좋고 그러니까, 산중생활을 하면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건강을 지키는 것 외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사진 찍었나, 니?
그리고,
찍고 지금 하는 거야? 채취하는 게?
이러한 것들이 산중생활을 하면서는 소소한 그런 재미들이 있습니다.
보자.
이렇게
보자, 이쪽으로 와서 봐. 내가 다, 야. 이래가지고, 야, 뜨건데.
통째로 떨어지면 좋은데,
응, 뜨건데, 나. 뜨건데. 이거는 그냥 놔두고, 이거만 가지고.
예, 자, 이제 이런 것들은,
다 했나? 했나?
자, 요거 됐고,
좀 보자 드러내고, 이거 또 있으면 그 다음에 따고, 뭐 다 따고, 그거.
요것은 이제, 요것을 좀 잘 크게 좀 한번 따가지고, 좋아요. 지금 상황버섯이.
응. 콕 찔러. 콕 찔러가 입, 지금, 이게,
안 돼.
껍데기까지 다 들어도 돼.
이거 쉽지가 않네요, 이게.
껍데기까지 다 들어내버려. 나 안 되면 그냥 가지고 와, 요거는. <laughs> 집에 갖다 놓으면 낫다. 그대로 나무 때려 가벼워, 이 나무.
아이고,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된 거야?
어? 가지고 와, 이래가지고 들고 와.
무거워서 어떻게 된 거야?
요거.
뭐야?
집에 놔두면 보기 좋잖아.
이거를,
응, 통째로 가볍다니까, 은사씨가.
야, 우선 일단은 이거를 한번 따보고요.
집에 이래 갖다 놓으면 돼. 이 밑에도 다시 나잖아. 그 밑에 있어. <clears throat> 이 새끼 뭐. 자, 임마, 니가 그거 뭐 하다. 니가 이거 뭐가 될 일이라.
이게 아주 단단히 붙었어요.
어.
아주 좋네요, 이거. 이게 손질을 싹 해서 놓으면, 이게 좋은 약재가 됩니다. 이거 뒤집어 놔야 되겠다. 이거는 또 뒤집어 놓으면 또 나중에.
그냥 뒤집어 놔도 돼. 다음에 또 나중에 오면 또 하면. 이게 상황버섯이거든? 이게 없나?
자, 이제, 하산 중인데, 산삼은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내려보다가, 소나무 상황버섯을 또 하나, 예, 발견을 했습니다.
소나무 상황버섯. 저거 해라, 저거.
예.
사와지 해라.
요런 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아요.
돌려봐. 비교해보라, 또.
시커먼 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잖아. 좋네.
깨끗한 게 아주 좋아요.
진짜 더 없나 봐라.
예.
저거 밑에 봐라.
없어.
혹시 놔둬. 다음에 또 뒤집어.
아무튼 뭐, 오늘은 그냥, 상황버섯을 많이 오늘은 채취를 했습니다. 좋네요. 그래도 이게. 예. 좋습니다. 그래도 뜻하지 않은 상황버섯을 많이 발견을 하고 그래서, 오늘 아주 기분은 좋습니다. 이나만큼, 땄어요, 버섯을. 꽤 많은 양입니다. 이제 하산을 합니다. 날씨도 춥고 배도 고프고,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산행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이 이제 은사시 상황버섯을 이것을 채취를 했어요. 요것도 이제 귀한 버섯인데요. 모든 게 다 이제 항암 효과가 있는 거죠. 암 환자들이 이제 많이 먹게 되는. 그리고 이 소나무 상황, 소나무 상황도 3개를 땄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새의 머리를 닮아서 요거는 싹 깎아 가지고 또 새의 모양을 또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고생스럽긴 했지만 산삼을 캐러 갔지만은 산삼은 발견을 못했어요. 싹대가 다 녹고 그래서 산삼은 발견을 못하고 잔대만 한 뿌리 이렇게 캐 갖고 왔습니다. <laughs> 오늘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그래도 헛걸음은 하지는 않고 그래도 이 귀한 버섯을 얻고 와서 그래도 아주 기분은 좋습니다. 뭐 운동도 심하게 하게 됐고 아주 뭐 상쾌하고 좋았어요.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